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송순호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내통하다는 외부의 조직이나 사람과 남몰래 관계를 가지고 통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과 김주현 전 민정수석이 내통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검찰 조직 외부의 사람 김주현 민정수석과 남몰래 관계를 가지고 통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은밀한 거래를 하고 숨길 것이 많았으면 비화폰으로 내통을 했겠습니까? 지난해 10월 10일과 11일 양일간에 심 총장과 김 전 민정수석이 비화폰으로 두 차례 통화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첫 통화는 12분 넘게 이루어졌고 이튿날에도 11분 동안 총 23분간 통화를 했습니다. 통화 일주일 뒤 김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개입 의혹에 대해 검찰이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김 전 민정수석이 심 총장을 통해 이들 사건에 은밀하게 영향력을 행사하려 했다면 검찰의 정치적 중립성을 흔드는 심각한 국기문란 사안입니다. 비화폰은 도감청이 어렵고 통화 내용이 녹음되지 않아 주로 국가적 기밀을 다루는 군과 정보기관, 외교부 등의 고위직이 사용하는 것인데 윤석열 정부는 검찰총장에게도 비화폰을 지급했습니다. 검찰총장에게 비화폰을 지급한 것도 윤석열 정부가 처음입니다. 얼마나 은밀한 지시를 하려고 검찰총장에게까지 비화폰을 지급한 것인지 잘 모를 일이지만 국가 안보와 직접 관련이 없는 검찰의 수장에게 비화폰을 준 것부터 비정상적인 일입니다. 비화폰 지급은 검찰총장뿐만 아니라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민간인 노상원에게도 지급되었다고 합니다. 대포폰은 주로 범죄에 사용되기 위해 타인의 명의를 도용하여 개통한 전화기를 가리킵니다. 대포폰은 익명성을 유지하거나 범죄 조직의 내부 연락수단으로 사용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의 비화폰은 국가공인 대포폰이라 불리고 있습니다. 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습니다. 심 총장은 대검을 통해 취임 초기 민정수석으로부터 인사차 비화폰으로 연락이 와서 검찰 정책과 행정에 관한 통화를 한 것으로 기억한다고 해명했습니다. 일상적인 내용이라면 굳이 비화폰으로 통화할 이유가 없습니다. 게다가 비화폰 통화는 김주현 민정수석이 아니라 심우정 검찰총장이 먼저 전화를 건 것으로 드러났기에 심 총장의 해명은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애초 윤 전 대통령이 심 총장을 낙점한 이유가 김 수석을 통해 수월하게 검찰을 통제하려 했다는 해석이 많았습니다. 실제 심 총장은 김건희의 주가 조작 혐의뿐만 아니라 명품백 수수 혐의도 깨끗하게 틀어줬습니다. 서울중앙지법 지귀연 판사가 내란 우두머리 구속 취소 결정에 즉시 항고를 포기해 윤 전 대통령을 풀어준 것도 심 총장입니다. 이 모든 비정상적인 결정과 일에 국가공인 대포폰인 비화폰이 사용되었습니다. 경찰이 신청한 비화폰 서버 기록 압수수색 영장을 검찰이 여러 차례 반려한 이유가 이제서야 이해가 됩니다. 심우정 총장 자신이 직접 비화폰을 대포폰처럼 사용한 것을 숨기려 했기 때문입니다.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들의 구속기한 만료가 다가왔는데도 검찰이 추가 기소를 하지 않아 이들이 줄줄이 석방될 예정입니다. 검찰이 과연 내란 엄벌의 의지가 있는지조차 의심스럽습니다. 그동안 명태균 게이트 수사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무혐의 처분, 비화폰 서버 압수수색 방해, 윤석열 구속정지 재항고 포기, 내란죄 피의자 추가 기소 불이행 등 심 총장은 윤석열 내란 정권의 충실한 도구였습니다. 이는 심 총장이 내란에 부역한 공범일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심 총장은 이 모든 일에 책임을 지고 즉각 사퇴하고 특검 수사를 받아야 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재구속과 내란 중요 임무 종사자들에 대해 추가 기소를 통해 내란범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서로 만나 작당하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특단의 조치할 것을 내란 특검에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 발언을 모두 마치고.